되셨을 것 같아요.
사실 그때 이렇게 뭐 지인들을 통해서나 서울에서 좀 유명한 음반 제작사나 이런 데서 직접 내려오셔가지고 서울 가자고 막 이렇게 <laughs> 그런 말씀도 좀 들었습니다. 여러
그러면 진짜 활동하셨어요?
아니요. 그냥 뭐 해운대에서 뭐 광안리, 서울의 뭐 청계천, 인천 월미도, 대학로, 뭐 길에서 길로 이렇게 노래를.
그 좋은 기회를 두고 계속 그렇게 힘든 길을 왜 선택하셨는지.
조금 남다른 외모에 그렇다 보니까 뭐 조금 여물면 조금 더 이루면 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. 그래서 근데 하다 보니까 뭐 벌써 세월이 30년이.
속절도 세월이 그냥 30대 후딱 그냥 지나가.
그렇게 좀 제안을 거절하시고 그러셨잖아요. 근데 이번에 또.